안녕하세요, 오동입니다. 슬로베니아 이제 이 일째. 사실 어제는 거의 잠만 자고 오늘이 본격적으로 돌고 내일이 이제 크로아티아로 이동합니다. 어, 사실 슬로베니아는 뭐 다른 데 가면 더 좋겠지만 야, 거쳐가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오늘 류블랴나 성을 한번 가볼게요. 성을 가고 그 인근 걸으면서 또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먹지 못했던 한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제가 좀 일찍 온 감이 있긴 한데 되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안 되면은 좀 식품점 좀 갔다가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물 사는 거 성공했어요. 아, 유럽에서 당해가지고 탄산 있는 거, 탄산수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당했어. 네, 지금 이제 한식 먹으러 이제 갑시다. 근데 되게 싸요. 팔 점 오 유로, 그 도시락 팔 점 오 유로고요. 되게 싸가지고 한 두 개 정도 먹어봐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한식을 먹기 위한 삼고초려네, 삼고초려. 세 번째 방문입니다. 이제 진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서 주면 제육볶음, 제육이 어, 혹시 rice 추가되나요? <laughs> 그분이구나. 네. 그러면 rice 하나만 더 추가해주세요. 밥 하나 더 추가해주세요. 그거 얼마예요? 그리고 네, 슈퍼 갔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버스랑 그 중앙 기차역? 기차역하고 이렇게 가까워가지고 밥 먹기 좋은 것 같습니다. 밥 먹기 좋고 어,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가격 나쁘지 않은데 밥이 삼 유로 정도 하는 것 같고, 삼 유로래. 이 점 오 유로 하, 하고요. 근데 물어보시더라고. 밥 다 먹을 수 있겠냐고. 근데 뭐 웬만하면 다 먹죠. 지금 제가 배가 많이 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고 한번 맛있으면은 저녁에도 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와서, 어, 비싼 거에다가 비빔밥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과연 얼마큼 주실지 난 궁금해요. 이게. 오, 기름이 좀 많네. 음, 매콤 고됨. 와, 이게 팔 점 오 유로입니다. 팔 점 오 유로. 와, 팔 점 오 유로. 아, 먹어보도록 할게요. 기름이 많아서 이게 밥에 비벼 먹어야겠다. 그럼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숟가락도 있네. 와, 숟가락 귀엽다. 숟가락 되게 귀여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밥을 꽤 많이 주시네. 음, 밥은 좀 아쉽다. 이 차전 시작. 이 차전 비벼 먹어야죠. 아, 아, 오랜만에 매콤하고 좋다. 아, 이 차전. 아, 약간 단맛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합니다. 음. 와, 맛있다. 달달하네. 아, 맛있다. 저 여기가 슬로베니아 국립대학 도서관이거든요. 여기가 뭐가 유명하다는 거야? 한번 예술인의 거리라는 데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 도서관에서 왼쪽으로 나와서 두 블럭 길 지나서 왼쪽이면 예술인의 거리라고 합니다. 그 거리가 불법 주차나 뭐 쓰레기 이렇게 많아가지고 좀 예산을 투여해서 만든 거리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엄청 낙후가 됐습니다. 뭐, 뭐 없네. 그냥 이러고 지나가는 건가 봐요. 시원하다. 이게 신광장 분수라고 합니다. 신광장 분수라고 하고요. 아, 시원하다. 조금 이따 저 시계탑에 올라가서 볼 겁니다. 어, 여기서는 볼 게 뭐가 있냐? 그냥 편하게 사진 찍는 것도 있고요. 여기 앉아서 맥주 한잔 하면 하는 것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 동상이 예전에 여기에 큰 지진이 있었대요. 큰 지진이 있었는데, 어, 그래서 큰 지진인데 여기 시장이었던, 그래서 함 어쪽에 저쪽에 지원 요청을 했었대. 아무튼 근데 동상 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했으니까 만들었겠죠? 근데 오늘 날씨도 여전히 좋네요. 여기가 보이는 게 류블랴나차강, 류블라나차강. 근데 역시 우리 한강에 비하면 진짜 작네요. 그래도 우리나라 한강이 진짜 큰 거야. 이 다리는 구두수선공의 다리라고 합니다. 왜 구두수선공의 다리지? 이유를 모르겠네.
이게 구두 수송거의 다리고요. 아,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네, 이 다리를 건넌 다음에 저쪽으로 가면은 카페숍이나 메인 거리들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가시죠. 자, 여기가 메인 거리입니다. 메인 카페숍도 많고 많고 이런 거리입니다. 음. 아마 이게 시청 아니면 구청인가 시청이라 그랬는데 구청이 아니면 시청입니다. 여기가. 이게 십 미터 되는 오벨리스크 상이라고 합니다. 이쁘네. 아, 근데 여기 너무 공사하고 있다 진짜. 오늘 무슨 행사날인가? 오늘 무슨 요일이야? 금요일인데 뭔가 행사가 열려봐. 엄청나다 여기. 여기가 류블랴나 대성당이네요. 직진하다가 그 메인거리에서 직진하다 보면은 야, 여기 성당이 있고요. 어, 들어갈 수 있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니까요. 이 유로요? 아, 야, 이 유로를 내야 되나 보네. 아, 성당 유로는 안 내겠습니다. 들어가실 분들은 들어가세요, 성당. 저는 성당은 이제 그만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성당을 많이 들어갔으니까. 네, 여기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성당 이 유로 들어가실 분들은 이 유로 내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또 이 문이 또 유명한가 봐요. 이 문이. 이게 천구백구십육 년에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가 그 류블랴나에 방문할 시기에 맞춰가지고 만든 문 같아요. 그 부분에서는 그 문에 류블랴나 유명했던 카톨릭 신 기여한 여섯 명 주교가 죽은 예수의 시선을 내려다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섯 명의 죽였던 분이 이 문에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근데 표정 진짜 리얼하게 무섭네. 네, 이제 여긴 다 봐-, 봤습니다. 네, 이제 푸니쿨라 타고 류블랴나 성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거 타고 올라갈 겁니다. 타고 올라가야지.
여기서 캐슬 타워도 같이 올라가시는 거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푸니쿨라 티켓이랑 어 그리고 그 탑에 올라가시, 꼭대기 올라가시는 그것도 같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푸니쿨라도 타고 그리고 올라가는 것까지 한번 다 한번 구입해 볼게요. 십육 유로 냈고요. 이게 뭘 이렇게 주셨는데, 네, 뭔가 이게 찍는 거 줬고, 이거 티켓 같은 거 줬고, 아, 푸니쿨라 티켓이네요. 이게 푸니쿨라 티켓. 이렇게 한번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십육 유로였습니다. 십육 유로. 이렇게 해서 찍어서 들어갑니다. 네, 과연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쉽게 이렇게 들어가고요. 다 보겠습니다. 배가 좋겠네요. 배가 이렇게 딱 들어가겠어요.
Haben wir den schon überholt?
딱 일 분이네. 딱 딱, 딱 일 분 타네요. 일 분. One minute, 딱이 one minute. 네, 딱 일 분, 일 분 탑니다. 일 분. 딱 일 분 타고요. 자, 이렇게 내려서 한번 이제 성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 하나 이렇게 들어갔고요. 뭐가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작네. 되게 작습니다. 올라오면 이런 곳이 있네요. 아, 이런 전경입니다. 이런 전경이고요. 아, 사진 찍, 사진이 그렇게 이쁘게 나올 곳은 아닌데 애매, 애매하다. 아, 이렇게 폭탄도 있고 있긴 한데 dragon? 에이, 이런 것도 뭐 그냥 관심이 없다. 저 화장실을 돈 받는 이곳 더럽구만. 화장실을 돈을 받다니. 십육, 십육 유로나 냈는데 화장실 돈 내야 돼.
저 시계 위로 올라가야죠. 또 깃발 있는 대로 한번 가봐야죠. 이렇게 여기야? 뭐지? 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와, 오씨, 이 계단 올라가야 돼 이렇게. 와, 무섭네요 이거. 오, 잠깐 쉬고. 와, 그래도 여기가 좋은 거는 양쪽으로 내려오는 거를 분리시켜 놨다는 거예요. 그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올라, 이 마지막 층이거든요. 올라가 볼게요. 와우. 와, 와, 장난 아니다. 세게 오면 못 날라가겠는데? 올라가는 거 내려오는 거. 야, 씨, 얘는 강화유리 이런 거 잘 만들어 놨다. 이렇게 무섭게 만들어. 어, 무서워. 가려고 합니다. 이제 나가야지. 어디로 나가는 게? 여기로 나가는 거겠지? 여기 나가면 되나? 어디로 나가는 거지? 어디로 나가는 거지? Out, out, out. Outside, out. 아, 여기. 아, 이렇게? 어. <laughs> 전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성은 다 본 것 같아. 아, 여기는 안 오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냥 돈 안 내고 들어올 수 있는 데까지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까지 들어오는 거 있으니까 걸어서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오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푸니쿨라 타고 이제 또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 성 내부 중앙에 있는 건데 그렇게 크지 않아요. 크지 않고 그냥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런 게 그냥 이쁘다. 그냥 이런 게 돈 내고 굳이 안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그 올라가 그렇게 공짜로 할 수 있는 데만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차라리 이게 타는 게 더 재밌다. 이거 타는 게 훨씬 더 재밌어요. 일 분이. 이거 타려고 탔다고 생각합니다.
아, 류블랴나 성은 그냥, 그냥 방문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 푸니쿨라 안 타도 걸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걸어 올라가고, 그 성에 꼭 시계탑 안, 그 꼭대기 캔슬탑 안 올라가도 돼. 그냥 안에 무료로 볼 수 있는 거 그냥 보고, 그냥 굳이 티켓 구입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십육 유로야. 와, 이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사실 볼 게 없어. 다른 외국의 성들 비해서 볼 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전망이 높은 것도 아니에요. 와, 와, 멋있다 이것도 아니야. 네, 그래서 좀 아쉬운 점 있어서 좀 남겨봅니다. 꼭 아, 내실 필요는 없어요. 네, 궁금하시다면은 네, 푸니쿨라 타는 게 가장 재밌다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중앙시장입니다. 그 푸니쿨라 타는데 바로 건너편에 바로 이렇게 중앙시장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낮, 너무 낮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네. 음, 과일 일 점 오, 일 킬로그램 오 유로. 음, 이게 중앙시장. 근데 많이 닫았네. 지금 시간이 세 시 이십이 분인데 역시 오전이나 그런 시간에 하나 봐요. 그때 저희 저녁에 왔었죠. 여기가 드래곤 그 상 있는 데고, 여기가 도살자의 다리, 그리고 이게 도살자의 하는 이게 아담과 이브가 도망칠 때 모습을 편성한 동상이라고 합니다. 행사가 특이하네. 아, 그래 구워주는 거 봐라. 와, 냄새 이끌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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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먹고 싶다. 십삼 유로? 안 비싼데? 어, 먹을만한데? 와, 씨. 오늘 행-, 여기 뭐 행사 이거 크게 하나봐요. 장난 아니다. 와, 씨. 아, 쏘리. 네, 여기가 삼중교 다리입니다. 삼중교 다리. 세 개의 삼중교 다리고요. 이 보행이 불편하신 분들 위해서 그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 유명한 사람이. 그래서 삼중교. 어허. 네, 이게 삼중교의 다리. 그리고 이 보이는 게 성 프란체스코 성당. 한번 들어갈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성당을 하도 갔다 와서 네, 성당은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여기 주변인 건 다 본 것 같습니다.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아, 숙소 돌아보다는 좀 마실 것 좀 사놓은 다음에 좀 시원하게 해놓고 저녁에 좀 쉴 수 있도록 준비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마트 가려고요. <laughs> 마트 가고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몸이 또 피곤하네요. 금방 피곤해진다, 내 몸이. 약간 피곤이 좀 축적된 것 같아요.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